예, 안녕하세요. 한국태화명리학회 학장 태화입니다. 어떤 분이 물으셨어요. 하나를 파야 되느냐, 뭐 이것저것 해야 되느냐 물으시더라고요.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왜 그러시니까 물었죠, 제가. 그러니까 그분이 어떤 사람이 박사처럼 해야지 이것저것 하면 잡사가 되니까 나는 박사를 해야 된다. 하나를 정통하겠다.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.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거죠. 뭐 명리 하나만 판다, 뭐 이런 식이에요. 하나를 판다, 그런 거죠. 아, 그러시냐. 근데 왜 저한테 물으시냐니까 내 의견을 묻고 싶다 그러더라고요. 제가 이렇게 말했습니다. 깊이 들어가려면 옆으로 많이 파야 된다. 삽으로 파봐라. 깊이 들어가려고 하면 옆으로 파지 않으면 깊이 들어갈 수가 없다. 이 얘기를 해줬습니다. 그리고 실전을 하고 싶으면 실전, <clears throat> 손님이 와서 사주 보러 왔어요 하는 사람만 <coughs> 아유 죄송합니다. 받을 거냐. 어떤 사람이 타로 보러 왔어요. 그럼 나는 사주하니까 보낸다, 뭐 이런 겁니까? 누가 작명하고 싶어요. 그럼 보내나? 난 사주하는 사람이다. 저는 얼굴에 요 점을 빼야 되나요? 하고 관상을 물었을 때, 아유 저는 사주하는 사람이니까 관상 안 해요. 이래야 되나? 잘 생각해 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. 하나를 깊이 파는 건 중요한 겁니다. 그렇지만 현실은 하나로 해결이 되지 않습니다. 특히 이 역학은 분야가 있어요. 명리, 특히 사주라 그러죠. 그 다음에 자미두수, 기문둔갑의 뭐 홍국기문, 이런 것들은 명학이라고 합니다. 명학. 명학이라는 거는 긴 틀, 인생의 전반적인 걸 보는 거예요. 명학은 전반적인 걸 보는 겁니다. 그걸 명학이라 그래요. 그런데 명학은 만안경 같은 거예요. 긴 거리, 큰 틀을 보는 거예요. 아, 이 사람은 공무원 쪽으로 갈 사람이나, 아, 이 사람은 돈으로 성공할 사람이냐, 이 사람의 큰 틀의 재물이나 그 사람이 가지고 타고난 걸 갖고 보는 거예요. 근데 또 현장에서는 집이 언제 나가요? 오빠가 저를 사랑하나? 이렇게 점학적인 걸 물어요. 명학으로만 할 수는 없는 거예요. 그러니까 점학은 뭐냐? 육효, 육임, 뭐 구성일시반 또는 동양 타로처럼 타로. 물론 뭐 기문둔갑도 영국 기문은 점학이죠. 이렇게 순간을 점치는 걸 점학이라고 하는 거예요. 그럼 이거를 하나는 할 줄 알아요. 하나. 이 점치는 거에 하나는 할 줄 알아야 돼요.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명학도 하나를 할 줄 알아야 되고요. 이 점학도 하나를 할 줄 알아야 되죠. 저는 사주랑 타로를 하나씩 하라고 합니다. 특히 사주 타로, 동양 타로 이렇게 꼭 하라고 하죠. <coughs> 그좀 분야는 다르지만 상학이 있어요. 상학. 상학이라는 거는 관상, 수상, 손금 이런 걸 말하는 거예요. 상학. 상학도 하나 할 줄 알아야 된다 이렇게 말을 해주고 있습니다. 왜냐하면 아니 타로 보러 왔다고 뭐 타로만 봐줄 수는 없는 거예요. 예를 들어서 어떤 이제 대학생인데 공무원 시험을 떨어졌대요. 그래서 뭐 왜 왔냐 그러니까 자기가 공무원과 인연이 있는지 공무원이 될 수 있는지를 묻더라고요. 아 그러시냐? 그러면 뭐 사주를 볼 거냐 그러니까 아유 지금 시험도 떨어지고 돈도 없으니까 타로로 해달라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근데 타로라는 거는 점학인데 뭐 5년 후 10년 후로 보는 게 아니에요. 점학은. 그 사람이 큰 틀은 명학으로 보는 건데 그렇지만 상학, 관상, 수상, 손금에서도 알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어떤 분에도 말씀을 드렸는데 사주를 공부하기 어렵다고 하면 타로를 하실 때 꼭 관상, 수상, 손금을 배워라. 그래서 같이 봐줘라 이렇게 얘기를 해요. 그 대학생의 손을 보니까 가운데 손가락을 올라가는 선이 뚜렷했어요. 가운데 손가락. 이거는 꾸준한 수입이 오는 직장 또는 대기업, 공무원, 변호사 이런 거랑 인연이 있다는 뜻이거든요. 그래서 제가 말씀을 했죠. <clears throat> 이 당신은 꼭 공무원과 인연이 있으니까 공무원이 될 수 있다. 올해 시험으로 낙담하지 말고 더 해봐라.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근데 그거는 예를 들어서 뭐 단순히 예를 들어서 뭐 6개월, 1년 갖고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. 예를 들어서 뭐 시험을 그 사람이 뭐 한 3년 후에 붙을 수도 있고 2년 후에 붙을 수도 있잖아요. 근데 뭐 3년 후, 4년 후를 뭐 타로로 본다. 그건 아니죠. 그건 아니고 타로나 뭐 육효점이나 뭐 어떤 점들은 점이라는 특성상 이 순간을 점하는 거예요. 순간. 인생 전체를 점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. 그러니까 그 사람이 공무원을 할 사람이 아닌지 이걸 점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. 그러니까 현미경은 현미경의 역할을 해야지 현미경으로 달을 보려고 하면 안 돼요. 그러니까 달을 보는 망원경 같은 경우에는 그냥 명학이라고 하는 거고, 세포나 순간을 보는 거는 그런 현미경이라고 하는데 그걸 점학이라고 하는 겁니다.
어떤 게 더 잘 맞나요? 그거는 일단은 자기가 충분히 그 학문을 익혔다는 걸 전제로 한다면 학문은 잘 맞아요. 단지 왜 타로를 제가 자꾸 강조하냐면 이게 대세기 때문에 그래요. 내가 육효를 되게 잘해요. 근데 손님은 육효 육자도 모르잖아요. 아니, 내가 우간다어를 잘해. 손님들은 영어나 뭐 중국어나 뭐 이런 걸 원하는 건데 내가 우간다어 잘해요. 우간다어 잘하면 뭐해? 사람들이 찾질 않는데. 그렇지 않나요? 아, 제가요 에스키모어를 끝내주게 합니다. 그래, 그거 훌륭한 거지. 근데 손님이 찾질 않잖아요. 그러니까 내가 뭐 재미로 한다 이건 몰라도 어떤 영업을 한다는 측면에서는 그거는 손님들이 찾는 걸 해야 됩니다. 손님들은 와서 그냥 사주 보러 왔어요, 타로 보러 왔어요 이렇게 말을 하지, 유기물을 봐주세요, 아부테산신 말고 정통 유기물을 해주시고 삼전사가 뽑을 때 검사 맡으세요 이런 사람 없어요. 아, 그렇게 잘하면 지가 하지 왜 우리한테 와. 그렇잖아요. 그러니까 우리는 손님들이 많이 찾는 걸 하시라. 그게 타로다. 그 중에서도 동양 타로다. 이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. 또한 뭐가 있냐면 상학을 왜 해야 되냐면 관상, 수상, 손금 이렇게 하면 손님들이 참 좋아합니다. 예를 들어서 이런 분이 있어요. 저 여기 사막에 태어났는데 이거 빼야 될까요? 이렇게 할 때 저는 몰라요. 이건 좀 그렇잖아요. 그렇지 않아요? 같이 봐주는 게 참 중요하다. 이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작명 요거 정도 할 줄 알면 명학 하나, 점학 하나, 상학, 그 다음에 작명 이렇게 하면 하나의 이제 상담하는 선생님으로서 이제 할 수 있는 거죠. 나머지는 자기의 노력입니다. 노력이죠. 근데 어떤 분은 이렇게 말해요. 하나라도 잘하자 하면 그 사람이 현실을 안 해본 거예요. 실전을 안 해본 사람입니다. 밑바닥이고 사람이고 만나보지 않은 사람이에요. 그러니까 그런 얘기는 하는 거예요. 취미로 한번 하나를 파도 뭐 상관이 없죠. 그런데 또 이렇게 말했습니다. 하나를 판다면 거기도 세부 전공이 나올 수 있는데 그럼 뭐 할 거냐. 이거는 사람을 만나는 상담이라는 직업이기 때문에 하나만 갖고 해서는 안 된다. 이 얘기를 드렸습니다. 그분이 뭐 이렇게 납득이 됐는지 그거는 그 사람 속마음이니까 제가 뭐라 할 수는 없지만 이게 현실입니다. 이 동영상을 찍은 이유는 다 하면 잡사하고 하나를 파야 박사다 이런 말에 속지 마세요. 그 사람은 실전을 하루도 안 한 사람이에요. 손님을 만나보지 않은 사람이라고요. 손님이 와서 얼마나 많은 걸 묻는지를 겪어보지 않은 사람이니까 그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. 적어도 명학의 하나, 점학의 하나, 상학의 하나, 작명 요거는 할 줄 아셔야 돼요. 물론 남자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풍수도 권유를 해요. 풍수도 권유를 하는데 일단 좀 범위가 넓어지니까 너무 일단은 사주타로, 그 다음에 상학, 관상, 수상의 작명 여기까지는 공부를 해야 그래도 내가 뭐 사무실을 열건 어디 가서 뭐 선생님 이렇게 행사를 할 수가 있다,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 다음에 이렇게 학파에 대해서도요. 너무 신비한 얘기 하시는 데서 배우지 말고요. 일반적인 이론을 배워라 이렇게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. 나만의 비법 있을 수 있지만 경험담입니다. 예, 그러니까 좀 이렇게 정통 이론, 메이저 이론을 배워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, 실전을 많이 한 사람의 이야기를 들어야 돼. 실전. 이게 뭐냐면 이게 석박사라고 해야 일주일에 한 번 가서 그 커리큘럼을 한번 보시면 진짜 황당해요. 그게 뭐냐면 사주, 풍수 뭐 이런 거에 대한 강의는 별로 없고 이제 사이드 동양 철학적인 과목이 많아요. 잘 들어보세요, 선생님. 영어 박사가 수학 가르친다 이상하잖아요. 아니 법학 박사나 동양 철학 박사는 그냥 법학 박사, 동양 철학 박사지 풍수나 사주 이런 실전을 한 박사가 아니잖아요. 그게 뭔 의미가 있어요, 이 사주랑 풍수랑 이 타로랑. 그러니까 아무 인연이 없는 거잖아요. 그렇지 않아요? 어떤 사람은 뭐 법학 박사래. 그게 사주랑 뭔 상관이야? 그렇지 않나요? 아니 뭐 송대 무슨 철학 뭐 그걸 했대. 그게 뭔 상관이야, 사주랑 풍수랑 타로랑. 그렇잖아요. 이거랑 똑같잖아요. 화학 박사가 아 저는 사주 가르쳐 이거랑 똑같잖아요. 아무 상관없다고요. 그런 허울뿐인 학위에 속지 마라. 실전을 오래 하고 상담 오래 하는 사람에게 배우시면 됩니다. 책으로 배울 건데요. 그럼 뭐 책으로 하시면 되죠. 그렇지만 꼭 임상을 해보시고 또 임상을 해서 이렇게 체득한 것이 많은 사람에게 노하우 전수받는 게 가장 빠르다. 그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. 자, 오늘 좀 폭넓게 배우고 그 중에서 자기가 좀 주특기를 갖는 건 제가 추천하지만 뭐 난 하나만 한다. 예, 그런 사람은 그냥 웃으면 돼요. 아, 이 사람 실전 안 해본 사람이구나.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자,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